안녕하십니까, Park_Sik-Mul의 야생야사 Park_Sik-Mul입니다. 오늘은 9월 19, 20, 21, 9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주중에 거의 루틴이죠. 수요일마다 야간 용병 경기 오는 게 이제 루틴이 돼버렸는데, 오늘은 제가 포수를 보려 했었어요. 아니, 제가 여기 용병을 다니면서 거진 처음으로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 포수가 4분이나 하시겠다고 이렇게 경쟁 상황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거기서 밀려서, 근데 또 내야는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유격수로 하게 됐습니다. 제가 포수 미트랑 롤링스 그 인생무상 그거만 가져왔는데, 근데 이제 가져온 글러브 중에 이 트레이닝 글러브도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트레이닝 글러브로 한번 유격수를 봐보고, 안 되겠으면 다시 이제 롤링스로 갈아타는, 아무튼 열심히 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레말.
예라 이 쌍화차야.
이제 트레이닝 글러브 벌써 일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트레이닝 글러브가. 다음 이닝부터 바로 갈아야 되나? 죄송합니다. 야, 8번.
예라 이 쌍화차야.
아, 죄송합니다. 2회. 2회 때는 아까 수비를 너무 못해가지고 글러브를 끼고 봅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서드 던져볼라 했는데. 아, 3회. 아, 피처 화이팅! 타자 빨라요. 아, 왜요? 시프트! 아, 왜요? 아, 4회. 오! 아, 다행이다.
소리 질러갖고 조정해.
<laughs> 그게 와닿았어. 공을 놓칠 뻔했다가 그 말씀 듣고 다시 찾았어.
조정해.
<laughs> 아, 5회 말. 민다! 오우야. 오씨, 순간 안 보여. 아, 그 자세 높을까? 낮게 낮게. 7회인가? 네, 그렇습니다. 오! 태배!